23번 문제 보도록 할게요. 얘는 2023년 고2 3월 모의고사 18번 문제였네요. 그래서 문제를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조건 P가 절대값이 들어간 부등식으로 나와 있고 Q는 2차 부등식으로 나와 있어. 근데 문제에서 P이면 Q이다와 P이면 not Q이다가 모두 거짓이래. 모두 거짓이래. 모두라는 건 뭐야? 일단 둘 다 만족되어야 된다는 거야. 둘 다 만족. 교집합의 의미야. 근데 이게 둘 다 어떻게? 거짓이 돼야 돼. 우리가 이게 명제가 참이 되도록 하는 조건에 대해서는 많이 해석했지만 거짓이 된다라고 나오면 이건 자주 나오진 않기 때문에 당황하기 쉬운데 뭐 당황할 게 뭐 있어. 참 아니면 거짓이잖아. 참의 반대라고. 거짓은 참의 반대야. 우리한테 익숙한 걸로 접근하자고. 어떻게? 얘가 참이 되는 조건을 구해. 그럼 그 조건의 반대가 거짓이 되는 거야. 그럼 얘도 얘가 참이 되는 조건을 구해. 그럼 그거의 반대가 거짓인 거야. 그러면 그렇게 구해진 얘가 거짓이 되는 조건과 얘가 거짓이 되는 조건을 모두라고 했으니까 거기서 겹치는 거 찾으면 되죠. 맞나? 응. 그래서 이렇게 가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아, 이거부터 좀 정리하고 갈까? P랑 Q를 조금 더 간단한 형태로 정리하고 갈게요. 자, P는 여기다 쓸게요. 절대값이 상수보다 작다. 이거 워낙 많이 쓰니까 결과 외워두자고 했어. 어떻게? 풀마 사이 마이너스 2보다는 크거나 같고 x 마이너스 k가 2보다는 작거나 같습니다. 여기서 이제 부등식의 성질을 이용해서 다 같이 k를 더해줘. 다 같이 k를 더해줘. 그러면 k 마이너스 2, 여기는 x, 여기는 k 플러스 2 이렇게 될 거야. 자, 그래서 여기다가 이 결과를 쓸게요. K-2보다는 크거나 같고 x는 그리고 k 플러스 2보다는 작거나 같다. 이렇게. 그 다음에 q도 한 번 더 정리할게. Q는 2차 부등식이네. 2차 부등식 요거 인수분해 어떻게 되냐? X 플러스 1, x 마이너스 5 이렇게 되고 이게 0보다 작아. 2차 계수가 양수인데 0보다 작으면 두 근 사이. 요것도 워낙 많이 쓰이기 때문에 공식처럼 외워두자. 그러면 x는 마이너스 1보다는 크거나 같고 5보다는 작거나 같아요. 이렇게 정리해 둡니다. 그래서 이제 첫 번째 P이면 Q이다가 참이 되는 요 범위를 먼저 구해 볼게요. 이게 참이 되려면 이제 우리 수직선 그려야 됩니다. 수직선 이렇게 하나 그어놓고 P이면 Q이다가 참이면 요 P의 범위가 Q 안에 다 들어가야 돼. 그래서 Q를 먼저 마이너스 1, 여기 5 이렇게 잡고.
안 되네. 뭐지? 오케이. 이런 식으로 잡고 그 다음에 이 안에 P가 들어가야 돼. 근데 얘네들도 등호가 이렇게 있으니까 여기가 K-2고 여기가 K 플러스 2고 이렇게 되어야 되거든. 이런 그림이 돼야 되죠. 이런 그림. 자, 그래서 요거를 해석합니다. 너 너무 이쪽에 있네. 조금 왼쪽으로 당길게요. 어이, 어이, 어이구, 참사. 자, 그래서 요거를 만족하도록 그러면 요 k-2는 어디 있어야 돼? 마이너스 1보다는 크거나 같아야 되고 그리고 k 플러스 2는 5보다는 작거나 같다를 둘 다 만족시켜줘야 돼. 그러면 얘네들을 통해서 얘네들의 공통인 범위를 구하면 얘는 1보다는 크거나 같고 그리고 얘는 3보다는 작거나 같다라는 이런 범위가 나와. 이게 참인 범위라고. 근데 문제에서 우리가 원하는 건 거짓이 되도록이라고 했으니까 이 P이면 Q이다가 거짓이 되는, 그러면 이 조건은 어떻게 되냐 하면 요거에 완전히 반대야. 완전히 반대. 그러면 우리가 이거 수직선을 잠깐만 그려보면 이게 참이 되는 이 K의 범위가 1이랑 3의 요 사이의 범위거든. 그러면 이거의 반대는 1의 왼쪽, 3의 오른쪽 여기에 포함되어 있으니까 얘네 반대 범위는 포함 안 되고. 그래서 이렇게 되는 거야. K는 1보다는 작거나 또는 K는 3보다는 큽니다. 요게 첫 번째 P면 Q에다가 거짓이 되는 범위야. 자, 두 번째 여기다가 줄을 맞춰서 이쪽에다가 쓸게. 두 번째. 두 번째 P이면 not Q이다가 아, 거짓. 아, 아까 요거 잘못 썼네. 잘못 쓴 건 아니고 여기 Q까지만 썼는데 이번에는 P이면 not Q이다가 거짓이니까 not Q의 범위 여기다가 써놓자. Not Q의 범위는 요거의 반대니까 x가 아이고 x 맞구나. X가 마이너스 1보다 작다 또는 x가 5보다는 크다. 이게 not Q거든. 근데 우리가 이제 할 건 P이면 not Q이다가 일단 참이 되는 범위를 구해줄 거야. 그러면 P이면 not Q이다가 참이 되도록 하는 요 범위를 또 그림을 통해서 그릴 거야. 이번에는 그림이 두 가지 형태가 된다.
어떻게 될 수 있냐면 P가 not Q 안에 들어가야 되는데도 not Q를 먼저 그려보면 얘가 마이너스 1에 왼쪽 요거 하나 있고 그리고 5에 오른쪽 이렇게 하나 있으니까 이 P의 범위는 K-2보다는 크거나 같고 K 플러스 2보다는 작거나 같은 어떤 요런 형태의 범위가 된단 말이야. 근데 이게 이 범위 안에 들어가려면 두 가지 중에 하나여야 돼. 어떻게? 요런 그림이 되던지 또는 하나 더 그릴게. 여기 마이너스 1의 왼쪽 그리고 5의 오른쪽 이렇게 그렸을 때 이쪽에 이렇게 몽땅 들어가 있던지 여기가 P, 여기가 P, 요런 그림이 되어야 된다고. 요런 그림이 이 두 가지 중에 하나. 동시에는 안 돼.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이렇게는 안 돼. 그래서 이 위에 있는 요 조건을 만족하려면 요 P의 범위 중에 우리는 어디만 보면 되냐면 요 놈 있잖아요. 요 놈. 요 놈이 이 마이너스 1보다 왼쪽에만 있으면 되는 거 아니야. 이게 왼쪽에 있으면 얘는 무조건 더 왼쪽에 있을 거니까. 맞아? 요거 이해되니? 그래서 요 그림에서는 우린 얘만 따지면 돼. 얘 위치만. 자, 그래서 요 그림에서는 k 플러스 2가 마이너스 1보다는 작아야 되는데 이게 겹치면 돼, 안 돼? 안 되지. 왜? 이 안에 들어가야 되는데 k 플러스 2가 얘랑 이렇게 겹쳐져 있으면 p에는 마이너스 1이 포함되지만 not q에는 마이너스 1이 포함 안 되어 있기 때문에 이게 부분집합 관계가 성립 안 한다고. 그래서 요거 정리하면 k는 마이너스 3보다 작다. 그럼 같은 이유로 이번에 이 그림에서는 우리는 어디만 보면 돼? 얘 뭐야? 이거. 얘 위치만 보면 돼. 얘가 5보다 오른쪽에 있기만 하면 얘는 자동으로 더 오른쪽에 있을 수밖에 없다고. 그래서 이 그림에서는 우리가 뭐만 보면 되냐면 k-2가 5보다 오른쪽에 있기만 하면 돼. 쓰면 돼. 그리고 얘도 마찬가지 안쪽에 있는 애는 포함되지만 바깥쪽에 있는 얘가 포함 안 되니까 얘네들이 이렇게 겹쳐 있으면 안 된다고. 겹쳐 있으면 부분집합관계가 성립 안 된다고. 그래서 얘를 정리하면 k는 7보다 크다. 그래서 여기에서 참이 되는 범위는 k는 마이너스 3보다 작거나 또는 k는 7보다 크다. 이렇게 나와. 근데 우리가 지금 관심 있는 건 참이 아니야. 우리는 참으로 접근하는 게 익숙하기 때문에 이렇게 한 거지. 우리는 사실은 거짓이 되는 범위가 궁금하다고. 그러면 이 거짓이 되는 범위는 얘네들의 반대 반대. 이번엔 아까 요거 사이일 때는 반대가 바깥쪽이었지. 작은 거보다 작고 큰 거보다 크다. 근데 이번엔 참이 되는 곳이 작작 큰 큰이잖아. 작은 거보다 작고 큰 거보다 크다. 그러면 얘 거짓은 얘네 둘의 사이가 되는 거야. 마이너스 3보다는 크거나 같고 7보다는 작거나 같습니다. 이렇게. 따라서 이제 여기서 아까 모두라고 했으니까 요 범위와 요 범위에 겹치는 걸 찾는다. 그래서 자, 이제 여기 수직선에다가 그려보죠. 그러면 쌤이 여러 가지 부등식을 한 번에 그릴 때는 항상 뭐부터? 경계들의 위치부터 여기다가 쭉 정렬을 해두는 거야. 제일 작은 거부터. 그럼 마이너스 3, 그 다음에 1, 등호 있고 없고 체크하면서 비워두고 색칠하고 비워두고 색칠하고 이런 거 깔끔하게 해주세요. 이렇게. 그 다음에 이제 그림 그려. 마이너스 3부터 7까지, 그리고 1의 왼쪽, 3의 오른쪽. 근데 이 둘을 동시에 만족시키니까 가로로 두 줄 이렇게. 그래서 최종적인 해는 이렇게 되네. 이 K의 범위는 마이너스 3보다는 크거나 같으면서 1보다는 작다. 또는 3보다는 크면서 7보다는 작거나 같다. 이렇게 돼. 만약에 K의 범위를 구하세요 라고 하면 이게 답이고, 근데 문제에서 모든 정수 K 값의 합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여기서 이제 K만 따로 써볼까? 요거 만족되는 마이너스 3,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 0까지 있고 1은 포함 안 되고요. 3 포함 안 되고 4, 5, 6, 7은 포함되고요. 그래서 얘네들을 쭉 다 더할 때 마이너스 3부터 마이너스 1까지 더하면 마이너스 6이라서 얘랑 없어져 버리면 9에다가 7 더해서 따라서 답은 16, 이렇게 2번 이렇게 될 겁니다. 자, 정리합니다. 그래서 처음에 조건 P, Q, 뭐 Q는 그냥 2차 부등식 해석하면 되고 P는 절대값이 들어간 부등식인데 K 때문에 명확한 값의 범위는 모르지만 근데 식을 정리는 할 수 있어요. 그래서 P랑 Q 정리했어요. 그 다음에 P이면 Q이다와 P이면 not Q이다가 모두 거짓이 된대. 아하, 거짓이 된대. 그래서 우리는 참이 되는 범위를 구하는 걸 지금까지 많이 풀었으니까 참이 되는 거 구해가지고 그걸 통해서 부정해서 참이 되는 걸 부정해서 거짓의 범위를 찾아보자고. 그래서 P이면 Q이다가 참이 되는 거 그렸어. P의 범위가 Q의 범위 안에 들어가게 K를 구하고 그럼 이걸 부정으로 거짓이 되는 범위. 마찬가지 여기서는 이제 P이면 not Q이다니까 여기서 주어진 Q의 범위를 부정 한번 하고 그 다음에 이 그림을 만족되는 K 값의 범위 구하고 그거 다시 부정해주고 그러면 얘네들의 겹치는 범위 모두니까 그거 이렇게 구했어. 그리고 나서 문제에서 정수라고 했으니까 답을 구해주면 되겠네.